네, 안녕하세요. 성안유튜브고요. 네, 몬스터레이드도 오늘도 해보겠습니다. 로그인 하고 계속 해보도록 하죠. 마지막은 헌터로서 가장 중요한 능력을 테스트하는 홍역이야. 초원의 길에서 위험 몬스터를 처리해야 돼. 그 정도면 전혀 문제없지. 어서 출발하자. 아니, 긴장을 좀 하라고. 바로 이동, 마지막 시련이죠. 네, 이 정도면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첫 시련. 네, 바로 방송 찍자마자 푼이라는 새로운 친구가 생겼죠. 네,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씨앗을 획득했고, 또 쫄들이 나올 것 같은데, 하지만 4레벨이죠? 이걸로 한번 치면 요걸로 끝나겠죠? 역시 일단 이건 깼고요. 여러분들, 뭐였더라? 여기선 되게 타입이 되게 많거든요. 제가 처음 그 몬스터를 골랐을 때 얘가 불이잖아요. 기계 타입 같은 것도 있었고 되게 어떤 동물 타입인가? 참 모르겠는데 이상한 타입이 있었어요. 하여튼 일단 그런 좋은 타입 상성을 이거 잘 못 외우겠어. 기계 타입 같은 건 또 뭐야? 여기로 가보죠. 몬스터볼? 아, 장시아시죠? 여기로 가보죠. 바로 보스가 나오는데 보스는 한 번에 잡을 수 있죠. 5레벨 보스겠죠? 사실 1레벨이 높다고 보스라고 취급하기엔 좀 그런데 얘가 보스예요. 5레벨짜리. 보스 같아 보이진 않죠? 다시 저 녀석을 공격해야지. 다시 저 녀석을 공격해야지. 일단 저 녀석부터 먼저 갑시다. 요렇게 보스 먼저 해치워주고요. 방어력 활약. 어차피 이건 우리가 이긴다고 봐야 돼. 이렇게 할기 두 번 딱 해주면 아주 쉽게 마지막 실험을 통과해버렸습니다. 이렇게 레벨이 4가 됐는데도 그닥 변한 것 같진 않은데 더 이상 방해되는 몬스터는 없는 것 같아. 좋아, 이걸로 초원의 길은 클리어 완료. 되게 귀여운 애죠. 약간 엉뚱쓰리 막기 모르겠는데 바보 같긴 한데 좀 그래요. 어때? 내가 말한 대로 전혀 문제 없겠지? 축하해 레이나. 이걸로 기초훈련은 모두 끝났어. 와, 기초훈련 끝났는데 500원이 주는 게 뭐야. 이 연구소에 가서 비커스 박사님 해봐. 기초훈련은 끝났으니 정식 몬스터 헌터로 인도해 주실 거야. 와, 주얼. 역시 이 정도는 줘야지. 그쪽. 아, 레이나 형, 어서와요. 기초훈련은 마쳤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저, 이제 정식 몬스터 헌터가 된 건가요? 일단 견습 단계인 C급의 몬스터 헌터가 됐어요. 하지만 아직 특정 섭이나 각종 던전 입장에 제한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도 정식 헌터이긴 한 거죠? 맞아요. 이후에 헌터 랭크에 오르면 더 많은 권한을 부여되게 되니까. 그런데 헌터 랭크라는 건 뭔가요? 몬스터 헌터에는 능력에 따라서 랭크가 나뉘고 각 랭크에 맞는 권한이 부여지게 돼요. C랭크로 시작해서 B랭크, A랭크, 높게는 S급 이상의 랭크도 존재하죠. 에헤. 저는 아직 시작 단계네요. 우선 C급의 헌터 증명서와 보상을 드릴게요. 앞으로의 몬스터월드를 위해 많이 노력해주세요. 오, 살 수 있는 게 없나? 일단 또 아줌마한테 걸어서. 아참! 보상은 어디에서 먹거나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겠다면 캡슐하우스에 가보세요. 캡슐하우스요? 리타씨가 운영하는 캡슐하우스가 몬스터 아일랜드 오른쪽 하단 위치에 있어요. 캡슐하우스에서 레어 캡슐을 뽑아봐요. 다양한 몬스터를 얻을 수 있어서 초보 헌터에게는 도움이 될 거예요. 레어 뽑기 1회 뽑기 시도 캡슐하우스에 가보죠. 리나인가? 오, 되게 얄미워 보이는데 레어 뽑기 얼마 정도 걸리지? 와, 1회 70. 과연? 우와, 저 되게 좋은 거 아닌가? 우와, 5성도 들 수 있죠? 안녕 레이나? 어때? 좋은 몬스터 나왔어? 아, 리타 언니 안녕하세요. 실은 처음이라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처음에는 어떤 몬스터라도 좋아. 몬스터들은 모두 나름대로의 역할을 가지고 있거든. 새로 얻은 몬스터가 있다면 던전에 입장하기 전에 팀으로 세팅하도록 해. 팀 세팅은 몬스터하우스에서 할 수 있어. 아, 그리고 첫 거래 기념으로 명예 포인트를 적립해줄게. 포인트로 일반 캡슐을 뽑아줄 수 있으니까 참고해. 네, 고마워요. 앞으로 자주 올게요. 일단 지금 명예 뽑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다 강화제로 써야 되니까.
그래도 여기에 5성 같은 건 나올 리가 없겠네요. 제가 500 받았으니까 하나 더 뽑고 갈게요. 2성 나오면 진화제로 올려 쓸만하지 않나요? 왜 꼬꼬마들만 나와. 다음 몬스터하우스에 이제 정식 몬스터 돼도 되겠다. 다음 어디로 갈까? 자갈섬에 있는 습격의 들판으로 가보자. 습격의 들판은 어떤 곳이야? 위험등이 낮은 곳이라서 정식 몬스터라면 쉽게 진입할 수 있는 곳이야. 다이슨, 그런 시시한 데 말고 내 수준에 맞는 곳은 없는 거야. 방심하면 돼. 강한 몬스터가 어디서 습격할지 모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고. 알았어, 알았어. 예고가 되면 던전으로 가기 전에 팀을 재정비하거나 말을 한번 눌러봐. 클리어 팀 설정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저 기계 녀석을 한번 넣어버리고, 기계 녀석은 강화를 한번 해보죠. 아니 잠깐만. 어떻게 하더라? 몬스터가 아니고 강화를 하려면, 강화 방법을 까먹었네. 아, 레이나! 이번에 습격의 들판에 탐험하기로 했다면서? 네. 헌터가 되는 첫 탐험이에요. 아, 그럼 조심해. 요즘 그곳에서 공격적인 성향의 몬스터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거든. 그런 문제라면 괜찮아요. 제가 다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럼 습격의 들판에서 공격 타입 몬스터 몇 마리만 처치해줄래? 다녀오면 간단한 보상을 줄게. 네. 이거 뭐지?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일단 강화가 깨야 되는데 한번 이거 해보겠습니다. 아! 팀의 이름을 아직 안 정했죠? 무적 특 공, 공? 이렇게 해놓을까요? 간단하게. 일단 월드맵에서, 우와, 저거 봐봐. 해봐봐요. 좀 이상하게 잡고 있긴 한데 보세요. 좀 멍청하죠? 습격의 들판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호이피. 호이피랑 같이 가지 말고 혼자서도 좀 어려울 때 친구가 필요하겠죠. 둘 다 있긴 한데 과연 뭐지 이게? 필요 없는데? 호잇! 아! 뭐야 이거 포켓몬스터야? 무슨? 가면서 몬스터가 발견돼? 와, 희한한 게임일세. 네, 일단 이걸 이렇게. 와, 물빵 당하죠? 이렇게 하면 발차기 두 번. 역시 상성이 안 맞아서 일단 이렇게 된가 본데. 이렇게 맞아서 호잇 호잇. 아플 거야, 잘가. 미안. 이렇게 죽여주고 어썸 스피노. 멋있네요, 굉장히. 이동. 이걸 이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와, 애 진짜 멋있다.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네. 오스 이노티널 라는데 쟤부터 공격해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요걸 요렇게 이렇게 꽤 턴 선수가 꽤, 와, 잘한다. 지겠는데요? 아니다. 넌 잘가. 쟨 요 뒤에 저 녀석을 공격할 게 뻔하고. 처음 써보는 스킬. 우와, 안 죽네. 이거 봐라. 여기 감히 체력 회복을 해. 누구 앞에서. 누구 앞에서. 양심적으로. 체력 회복을 해. 이 자식 맞아야겠네. 요 자식. 가버려. 와, 네. 위험한 판을 클리어했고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랭크가 안 올랐죠? 뭐가 특봉, 이제 막 특봉 너무 서둘 필요 없어. 마을로 돌아가서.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